안녕하세요, 김시아입니다. 우리 그 엔비디아 게임 필터가 업데이트되고 좀 많이 달라져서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제가 요청이 좀 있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이제서야 이제 강의를 만듭니다. 자, 설정하는 법 바로 들어갈게요. 일단 지금 이건 게임 필터가 지금 적용이 안 된 상태고요. 자, Alt F3을 눌러가지고 게임 필터를 활성화 시키시면은, 자, 제가 일단 만들어 놓은 거를 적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적용이 돼요. 어두운 부분이 밝아지고 채도를 좀 더 올리고, 그 다음에 선명도, 그러니까 anti-alias, 그러니까 뭐랄까 좀 약간 좀 도드라지게 보이게 적을 잘 발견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튜닝이 돼 있는 거고요. 자, 끄면은 이런 느낌, 키면은 이런 느낌입니다. 제가 한 가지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쓰셔야 될 거는 세 가지입니다. 노출 대비, 세부 정보, 그 다음에 칼라. 자, 노출 대비를 볼게요. 자, 노출은 밝기, 그야말로 밝기인데 이거는 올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밝아져요. 완전히. 내리면은 완전히 어두워지겠죠. 그래서 이거는 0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대비는 뭐냐면은, 자, 이렇게 좀 어두운 거랑 어둡지 않은 거랑을 서로 대비를 올려주는 겁니다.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뿌옇게 나오죠. 그래서 요것도 요 노출하고 대비는 그냥 0을 놓으시면 돼요. 어렵네. 네, 0을 놓으시면 되고, 강조 표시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자, 이렇게 강조, 그러니까 밝은 부분은 더 밝게 뭐 이런 식인데 이것도 그냥 0 놓으시면 돼요. 0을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그림자. 그림자가 이게 되게 웃긴 게, 그림자를 밝게 보통 그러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반대입니다. 위로 올리면은 그림자가 엄청나게 진해져요. 내리면은 밝아지는데 너무 내리면 좀 그러니까 한 요 정도, 50 정도. 네. 그리고 이건 HR toning에서 또 한번 다시 한번 잡아줄 거예요. 그 다음에 감마는 뭐냐면은 그야말로 밝기인데 이것도 그냥 0으로 두세요. 0으로 두시면 돼요. 자, 노출 대비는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세부 정보, 이게 이제 선명화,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래야 돼, sharpen을 주는 거죠. 근데 이걸 너무 주면은 막 도드라져서 보기가 나빠요. 그래서 너무 이거 아예 낮추면은 아예 안 들어가는 거고요. 그래서 한 요거는 한 20에서 30 정도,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취향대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선명도는, 자, 이것도 이제 약간 위에서 있었던 대비나 강조랑은 조금 다른데, 이거는 뭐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30 정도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HR toning. 이건 뭐냐면은 내리면은 이게 이제 원래 상태예요. 어두운 부분이 어두워집니다. 너무 올리면은 어두운 부분이 너무 밝죠. 그래서 보기가 싫으니까 한 60 정도에서 하시면 되고요. 블룸은 뭐냐면은 이제 빛 번짐이라고 할까요? 그건데 그냥 이거는 0 두세요. 이거는 뭐 별로 이렇게 적을 찾고 할 때 도움이 안 돼요. 너무 밝고 눈뽕이죠, 그야말로. 자, 그 다음에 칼라. 이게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가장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부분. 원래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틴트 컬러가 한 이 정도 30, 그러니까 기본값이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게 원래 색깔이 아니라 조금 색이 좀 달라진, 그러니까 색 온도를 좀 바꾼다 그러고 온도도 따로 있긴 있는데 색을 좀 다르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틴트 컬러랑 틴트 색상, 틴트 강도를 0으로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변화가 없는 거예요, 색상이. 그리고 이제 선명도가 뭐냐면은 채도예요. 말 그대로 색깔을 밑으로 이빠이 최대한으로 낮추면은 아주 흑백이 돼버리죠. 최고로 높이면은 너무 좀 눈이 좀 아프니까 요것도 한 40 정도. 이거는 취향대로 하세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예전이랑 달라진 게 일단 자, 이제 이게 이제 대략 설명을 드리자면은 얘네가 지금 한글로 한 게 지금 뭐랄까 이게 지금 번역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좀 잘못됐고, 그러니까 차라리 영어로 보면은 아 이게 뭐다 뭐다 이렇게 딱딱딱 눈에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좀 번역이 좀 잘못됐고, 그 다음에 이 틴트 색상을 기본으로 이렇게 줘버리니까 이제 사용자분들이 되게 이제 혼돈, 왜 색이 이상하지? 라고 느끼시는 걸 겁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노출 대비, 그 다음에 세부 정보, 칼라 세 가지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노출 0%, 대비 0%, 강조 0%, 그림자는 마이너스 50, 감마는 0, 그 다음에 선명화 20%, 선명도 30, HR toning 60, 그 다음에 블룸은 없애버리고요, 0%. 그리고 칼라는 제일 중요한 거 틴트랑 틴트 강도는 그냥 00 두시고요. 온도도 건들지 마세요. 이거 온도 건들면은 이렇게 막 퍼렇게 빨갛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냥 0 두고 선명도만, 그러니까 이게 채도예요. 색상의 채도. 요거만 한 40 정도 취향에 맞춰서 좀 올리고 싶으시면 더 올리셔도 되고, 근데 저는 한 40, 30에서 40 정도가 좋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혹시 스크린샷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노출 대비, 세부 정보, 그 다음에 컬러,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번 꺼볼게요. 끄면은 요런 느낌. 다시 네, 키면은 이렇게 해서 적을 발견하기가 쉽죠. 네, 이상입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제가 또 나중에는 또 재밌는 컨텐츠 좀 알려드리면 좋을 만한 컨텐츠 있으면은 또 영상 제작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